Cressida Bonas는 서섹스 공작이 새 회고록에서 그의 전 애인을 언급한다면 전 남자친구 해리 왕자와의 로맨스 이야기를 공유하고 싶은 유혹을 받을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해리는 최근 2022년 말에 자서전을 쓰고 출간할 예정이며 책 수익금을 자선단체에 기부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36세의 그는 아처웰 웹사이트에 발표했으며 그와 그의 아내 메간 마클은 그들의 노력에 대한 업데이트를 게시했습니다. 해리는 웹사이트에서 이 책이 지금까지의 자신의 삶에 대한 정확하고 전적으로 진실된 설명이 될 것이라고 말하면서 내가 태어난 왕자가 아니라 내가 된 사람으로서 책을 쓸 계획이라고 덧붙였다. 그것은 전 세계의 평론가들로 하여금 회고록의 페이지에 어떤 종류의 기억이 포함될 수 있는지, 그리고 누가 그것들을 포함하는 것에 대해 걱정해야 하는지 추측하게 했습니다. 누가 언급될 것인지는 확실하지 않지만 해리의 많은 친구들이 공개적으로 언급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익살스러운 행동 중 일부가 언급될 것을 우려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데일리 메일에 따르면 올해 초 한 소식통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해리의 동료들은 해리에게 충성을 유지했습니다. 해리가 그의 새 책에서 그의 옛 학교와 군대 친구를 비난한다면 그들은 그들의 이야기를 전하기 위해 계급을 깼겠다고 약속한 것입니다. 발언할 가능성이 있는 친구 중에는 2012년부터 2년 동안 서식스 공작과 함께 있던 해리의 전 파트너 Cressida Bonas가 있다. 여배우는 다가오는 회고록에 대해 충격을 받았다고 데일리 메일의 사회 칼럼니스트가 한 친구의 말을 인용하여 그녀는 지금 관계에 대해 쓰고 싶어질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소식통은 그녀는 관계에 대해 다른 관점을 제시할 수 있다고 덧붙였다. 뉴스.au.com에 기고한 왕실 평론가인 다니엘라 엘서는 특히 부부가 함께 있는 시간에 대해 상대적으로 침묵하는 것을 고려할 때 크레시다가 그러한 움직임을 보일 것 같지 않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그것이 그의 내부 서클에 있는 사람들의 충성도와 그들이 이야기를 하지 않은 기록을 유지할 준비가 되어 있는지에 대해 많은 질문을 제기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엘서는 다음과 같이 썼습니다. 이 일이 일어날 가능성은 희박하지만 크레시다가 그녀의 해리 로맨스에 대해 인상적으로 이산적이었던 점을 감안할 때 이 질문이 처음으로 공개적으로 숙고되고 있다는 사실은 주목할 만합니다. 그의 전 친구들이 말문이 막힐 가능성이 충분히 걱정되지 않는 경우를 대비하여 Harry's Role은 잠재적으로 왕실 보좌관들이 반격하고 해리와 메건과 함께 일한 경험에 대해 공개적으로 이야기할 수 있는 승인을 받을 수 있습니다. 크레시다는 이전에 해리와 데이트한 이후 그녀의 삶에 대해 이야기했으며 그녀는 이제 그녀가 저명한 무대 스타가 된 것을 보았습니다. 작년에 그녀는 오스트럴라이어스 데일리 텔레그래프에 자신이 평생 동안 그것이라는 낙인을 받는 것이 두려웠던 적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크레시다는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실패에 대한 두려움, 거절에 대한 두려움, 올바르게 하지 못하는 것에 대한 두려움, 완벽하지 않다는 두려움. 내 삶의 특정 상황에서 저를 제한했다고 생각합니다. 그 출판물은 그녀가 왕실과 결혼했다면 어쩔 수 있었을지 암시한다고 말했다. 2017년 전기 해리, Life, Loss and Love의 저자인 케이티 니콜은 또한 크레시다가 해리의 처제인 케이트 더치스 오브 케임브리지가 왕실 의무를 수행하는 것을 본 후 완전히 겁에 질린 상태에 놓이게 된 방법에 대해 말했습니다. 그녀는 그해 봄에 뉴질랜드와 호주를 여행하는 윌리엄, 케이트, 조지의 TV 보도를 보면서 크레시다는 완전히 겁에 질렸다고 덧붙였다. 한 친구가 작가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녀, 크레시다는 집에 앉아 호주 왕실 투어에서 케이트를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그것은 모닝콜이었습니다. 그녀는 그런 종류의 관심을 원할 방법이 없었고 해리에게 그렇게 말했습니다.